안녕하세요, 이중입니다. 여름에 물놀이 하면 여러분들 대부분 뭐 워터파크 많이 생각하시잖아요. 워터파크 말고 물놀이에 정말 아 뭐라고 할까, 끝판왕이라고 해야 될까, 그런 곳이 있어서 한번 찾아와 봤습니다. 여기는 어디냐면, 이게 강을 보시면 알, 알겠지만 북한강이에요. 북한강. 북한강의 청평이죠. 청평. 한번 어떤 곳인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고고. 여기는 청평의 루프왕 리조트? 아, 리조트라고 하기엔 좀 규모가 작고 그냥 펜션하고 빠지를 운영하는 곳이에요. 한번 쭉쭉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이거 화로 보이죠? 얼마나 많은 분들이 여기서 고기를 구워온지 미루어 짐작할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자, 이렇게 수영장이 있어요. 수영장이 있고요. 어, 호텔 수영장 뭐 좀 부러울 수도 있는데 규모는 그럭저럭 괜찮아요. 그냥 깊이도 한 일 미터 조금 넘는 것 같고, 그리고 또 조-, 좋은 게 여기 다양한 수상레저를 즐길 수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 아, 다음 도전자는요, 서대문 소속 강승원 선수. 누웠다, 누웠어. 점프! 아, 물보라 엄청 튀었습니다. 예, 아, 좋은 점수 기대됩니다. 그리고 자, 이설 선수, 여, 아, 좀 아쉽습니다. 예. 아, 저기 그, 그 출발 드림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것처럼 저런 시설을 즐길 수 있는데, 저거는 뭐 여기 일하시는 분들이 일 분 이십 몇 초에 끊었는데 해병대 친구들이 와서 일 분 십몇 초에 끊었다는 썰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빠지가 있죠. 빠지. 그래서 이제 다, 다양한 수상레저를 즐길 수 있는 청평. 아, 물 맑고 공기 좋은 경치도 끝내주죠. 예, 여러분들 뭐 캐리비안 베이, 오션월드도 좋지만 아이들이 너무 좋아요. 뭐 땅콩보트, 뭐 보트 종류도 되게 다양하더라고요. 그거 타는 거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고, 어떤 보트가 있는지 한번 가볼게요. 아, 여기는 다양한 수상스키들이 있고 수상스키를 탈 수가 있고요. 그리고 보트가 있고, 여기서 이제 제트, 제트보트. 아, 이제 제트보트가 있고요. 아, 요거 어제 저도 타봤는데 동그란 거 두 개 이렇게 해서 엉덩이가 완전히 떴다 붙었다 떴다 붙었다. 야, 이것도 무섭더라고요. 그리고 저기 땅콩보트도 있고, 다양한 땅콩보트, 뭐 다양한 보트들 있죠. 한번 청평에 오시는 것도 적극 추천드립니다. 와! 와! 여기 어딘가요? 대박 터지는 음악 소리를 한번 찾아와 봤어요. 여기 청평인데요. 와, 하여튼 뭐 음악 소리가 쩡쩡쩡쩡 합니다. 여러분들 한번 가볼게요. 왜 여기가 이렇게 난리가 났는지 우리 알아야 되잖아요. 우리는 그래도 알아야 된다. 와, 차도 주차할 데가 없어. 와, 없어. 주차할 데가 없어. 와, 차 사이로, 차 사이로 막 가. 옛날에 제가 비사이로는 막 가봤는데, 야, 조심하시고 이렇게 따라가 봅시다. 와, 막 미친 거죠. 아, 여기를 보니까 대충 이래요. 와, 여기 보니까 젊은이들이 많이 오는 것 같은데, 우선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없다, 사람 없다. 이때 들어.
이때 들어가자, 이때 들어가.